내려갈래? 여기서 제주도 가고 싶대.
한번 바르고 이쪽 쳐다보면서 안녕 좀 해주고, 안녕 이런 거 해주고.
안녕. 왜 안녕이야?
그냥.
출발. 출발. <laughs> 이거 뭐예요? 돼지예요? 맞아요? 아, 바다가 진짜 예뻐. 오빠다. 해장국수?
응,
이거는 그냥 국수.
응,
이거는 돈까츠. 흑돼지 돈까츠?
응. 이게 제주도에서 파는 음식. 제주도 전통 음식. 어때?
음, 음.
맛있지?
우와, 진짜 예쁘다. 히히히. 루이짱, ちょっと待って. 우와, ocean view.
Ocean view.
우리 올라갔어.
여기 올라갔어?
Ocean view. 우와, 대박. 대박인데? 여기도 물 받아주고. 우와. 대박, 바로 앞에 바다. 우와, 너무 좋아.
네, 불들 보이잖아.
응.
저게 오징어 배야.
아, 다?
응, 오징어 잡으러 이제 나가고 있는 거야.
제주도가 오징어 유명해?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오징어 배가 그렇게 있더라고.
음.
그거 버섯. 짬뽕에 들어가.
아니면 새우 먼저.
맛있지?
뭐 헬창처럼 나오네.
그럼 좋지.
와쇼 와쇼 이래야지 너.
간파이. 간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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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파이.
건배.
예.
어, 맛있다.
에일 한라봉을 첨가했대.
그래, 좀 그런 느낌이더라.
그러면
뭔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하잖아. 밑에 내려가 있어.
잠깐만.
예뻐, 이거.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거.
아,
음. 그 옛날 하, 마을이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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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주인가? 거기에 이런 크림이 엄청 많았던 거.
헤이리 마을에.
응.
음, 맞아.
맞아, 맞아.
오야스미.
바이바이.
바이바이.